여러분 안녕하세요. 자연의원 원장 조병식입니다. 오늘은 우리 환우분들이 또 저에게 자주 하시는 또 질문 중에 하나를 가지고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장내가스입니다. 이거는 환우분들 외에도 장에 가스가 차는 분들이 많지 않습니까? 이게 왜 차는지 또 어떻게 해결할 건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 음식물이 잘 분해가 되지 않아서 배에 쉽게 가스가 찹니다. 첫 번째는 식습관이 좋지 않은 분들입니다. 밥을 빠르게 먹는 사람들은 음식을 제대로 씹지 않고 바로 삼키는 거죠. 당연히 소화장애로 가스가 만들어지게 되고요. 그리고 폭식이나 과식을 하는 분들, 또 식사 중에 물을 많이 마시는 습관을 가진 분들도 소화장애로 가스를 만들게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원인은 소화효소의 부족입니다. 우리가 이제 소화액이 위에서도 나오고 담즙에서도 나오고 또 췌장에서도 나옵니다. 이게 이제 아밀라제, 리파제, 판크레아틴 이런 것들인데, 이런 소화효소가 부족하면 당연히 우리가 먹은 음식들이 제대로 소화가 되지 않겠죠. 그래서 이제 이 가스가 또 잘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이런 분들께 췌장효소를 처방해 드립니다. 보통 병원에서 우리가 처방하는 약은 노자임이고요. 여기에 아밀라제, 리파제 이런 여러 가지 췌장효소가 들어 있고요. 또 식품으로 이제 우리가 사 먹을 수 있는 것들은 우벤자임이 대표적인 췌장효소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 담낭에 용종이나 결석이 있는 분들은 담즙 분비가 제대로 안 되면서 또 소화장애가 생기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경우는 또 판크레아틴을 복용을 하게 하고요. 또 간청소로 결석을 제거하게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장내가스의 원인은 먹은 음식 때문입니다. 이게 콩에 이제 피트산이라는 성분이 많은데, 이게 콩을 먹고 이제 가스가 생긴다는 분이 또 꽤 있으시고요. 이거는 피트산 성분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양배추, 브로콜리, 이런 채소류의 섬유소가 풍부합니다. 그래서 이 섬유소가 제대로 이제 소화가 되지 않으면서 또 장내 가스가 또 많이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리고 또 사람마다 이제 장내 가스가 많이 생기는 음식물이 다릅니다.
저는 특히 이제 이게 소화분해가 제대로 안 되는 음식들인데 사람마다 장내 미생물이 다르지 않습니까? 거기에 따라서 그걸 분해하지 못하는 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생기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저는 체질에 맞는 식품을 먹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특히 사과의 소르비톨 성분, 양파, 당근, 샐러리, 바나나, 살구, 자두, 복숭아, 수박 같은 과일류도 자기 체질에 안 맞는 걸 먹으면 또 가스가 잘 생기고요. 또 우리나라 사람들은 밀가루 음식을 소화를 제대로 못 해냅니다. 글루텐 때문에 그렇고요. 그리고 밀, 귀리, 감자, 옥수수 같은 경우에는 소화가 또 잘 안 됩니다. 그래서 완전히 흡수가 되지 않는 음식들이 또 가스가 많이 생기고요. 그리고 우리나라 사람들은 또 유제품, 우유 제대로 소화 못합니다. 그래서 유제품 먹었을 때 또 가스가 또 많이 생기게 되고요. 고기류도 자기 체질에 안 맞는 고기를 먹었을 때 또 가스가 생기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첫 번째, 콩의 경우에 가스가 많이 생기는 분들은 이걸 초콩을 만들어 드시면 되고요. 또 발효한 콩, 낫또, 청국장, 된장을 드시면 되겠습니다. 콩을 식초에 하루 정도 담궈 두었다가 드시면 이 피트산을 제거할 수 있습니다. 초콩은 이게 그만큼 소화가 또 잘 되게 되고 이게 식초와 같이 먹는 또 효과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섬유소가 풍부한 채소는 또 적당히 드셔야 되고요. 그리고 본인에게 팽만감을 만드는 음식, 가스가 만드는 음식은 그것을 찾아내서 그것을 좀 피하는 게 좋겠습니다. 더 정확한 것은 면역세포 활성도 검사를 해서 이게 내 체질에 맞는 식품인지 아닌지를 가지고 또 이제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조금 먹는 음식을 자기한테 맞는 걸로 챙겨 드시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장내 미생물과 장기능의 문제입니다. 이 과민성 대장증후군이나 크론병과 같은 장질환이 있는 분들은 특히 이런 가스가 또 잘 생기게 됩니다. 이런 분들은 장내 미생물에 다들 문제가 있는 분들입니다. 저희들이 이런 분들 이제 장내 미생물 검사를 해보면 이 전체적으로 장내 미생물의 다양성이 적습니다. 그리고 유익균이 적고 유해균이 많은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해결 방법은 유해균을 죽이고 다양한 유익균을 넣어줘야 되겠죠. 이 유해균을 죽이는데 최고는 비피더스입니다. 이 비피더스는 동물성 유산균이죠. 얘가 장에서 대사가 되면서 초산이 생깁니다. 이게 강력한 살균 작용을 하기 때문에 유해균을 죽일 수 있고요.
그래서 꼭 이 프로바이오틱스 드실 때 비피더스가 들어있는지 확인하고 드시는 게 좋고, 비피더스 발효식품을 또 드시는 게 또 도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유익균을 충분히 넣어줘서 다양성을 높여주는 거죠. 저희들은 300종의 유익균 제품을 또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장 운동이 제대로 되지 않아서 가스가 잘 배출되지 않으면 당연히 또 이제 장에 가스가 많이 생기겠습니다. 이런 경우에 가스를 빼는 방법은 첫 번째는 무조건 걷기 운동입니다. 그러면서 장이 운동이 되거든요. 1, 20분 걷고 나면 또 가스가 배출됩니다. 그리고 이제 실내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복식호흡과 장 운동입니다. 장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배를 불렸다가 넣었다가 불렸다가 넣었다가 복식호흡과 함께 단전호흡과 함께 장운동을 시키면 장운동이 되어서 가스가 빠지고요. 저는 이제 우리 환우분들께 허리를 흔들라고 합니다. 시골 영감 혹시 아십니까? 시골 영감 춤을 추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흔들면서 시골 영감 한 곡 추고 나면 가스가 잘 빠집니다. 그렇게 해서 우리가 장 운동을 또 활발하게 만들어서 또 가스를 뺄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또 이렇게 가스가 생기는 원인과 가스를 우리가 감소시키고 빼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